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사월 십일일 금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, 자, 뭐 지금 시장에서는 사실 좀 테마성 뉴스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뉴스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, 좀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보셔도 될 것 같고, 오늘 지금 미국 선물이 좀 밀렸다가 살짝 돌렸다가 뭐 거기서 좀 하락 왔다 갔다는 하고 있어요. 이게 미국, 중국이 미국 상대로 왔다 이제 뭐 관세 보복 그게 있어서 그런지 일단은 이 퍼센트쯤 하락을 했는데, 아마 그것도 있겠죠. 어제 워낙 셌잖아요. 막 십팔 퍼센트 테슬라 뭐 이십이 퍼센트 상승, 그거에 대해서 조금 뭐 그냥 상승 그만큼 단기간에 급등을 했으니 조금 뱉어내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. 자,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한동안 좀 시황 흐름을 생각을 해두면 될 것 같고, 유럽은 뭐 시가 갭 뜨고 그 다음에 좀 미국 선물 따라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일단 뭐 전 세계 증시는 좀 무난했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밤중에 트럼프가 또 에스엔에스에 <laughs> 쓸데없는 거 좀 안 올리길 바라면서, 자, 중국의 보복, 미국 국채 판화, 삼십 년물 국채 입찰, 그리고 씨피아이에 쏠린 눈. 오늘 밤에 이제 씨피아이 있죠? 씨피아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내일은 이제 또 피피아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카드 찾는 중국 수출 통제 회의, 미국 희토류 숨통 조인다, 이런 내용들. 그래서 요거는 좀 디테일하게 나오는지, 관세 대응에 대해서 추가 카드, 뭐 관세 부, 부과 관세는 했는데, 어, 관세 부과는 했는데 그 뒤에 뭐 이제 희토류 수출 통제, 예, 좀 추가적으로 나오나. 일단 미중 갈등으로 좀 좁혀졌죠. 어제 트럼프의 발언을 통해서 일단은 구십 일 연장이 됐어요. 중요한 게 구십 일 연장. 근데 이제 구십 일이라는 게 끝났냐? 관세가 끝난 건 아니죠. 그 사이에 협상 이런 게 이제 필요하다는 겁니다. Delay, 말 그대로 그냥 기간이 늘어났어요. 엄청 이제 세 달이면 좀 여유는 있다 보니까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시장이 좀 좋아한 거긴 한데, 어찌됐든 이게 관세 부과를 안 하겠다가 아니라 구십 일 후에 다시 보자, 어, 이런 느낌이죠. 그래서 그 사이에 협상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나머지 대부분의 국가는 이제 저리 가고, 어, 중국 상대로는 끝까지 한번 해보자, 이런 상황이지 않았나. 자, 그래서 뭐 다음 카드 찾는 중국, 중국이랑 미중 갈등 조금 더 지속될 수는 있겠죠. 음. 그래서 뭐 미중 갈등 관련해서는 오늘 뭐 이제 희토류, 유니온이랑 에스티에스 그린로직스는 오늘 그, 그 해운 관련해서 뭐 서명했던 뉴스가 있기는 했거든요. 요거랑 이제 최근에 움직이는 게 이제 노바텍 얘네들 정도. 아, 노바텍 할까 말까 하다가 고민해서 고민하다가 안 했는데 이만 원 구간 좀 잘 지키고 튕겨 오르기는 했네요. 자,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는 조금 개별적으로 중요하게 볼 거는 이 통상 교섭본부장 이제 또 돌아오면은 뒤에 협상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꺼내놓나, 아, 이 정도쯤 해가지고 얘기 좀 좋게 오고 갔다, 혹은 뭐 내줄 거 내주고 받을 거 받아왔다, 이런 식의 이제 언급 붙으면은 그게 이제 또 테마가 될 수는 있겠죠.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면 되고, 어, 그거 외에는 일단은 미국은 계속 우리나라한테 엘엔지랑 조선 이런 걸 원하기는 해요. 그리고 알래스카 주지사가 또 사월 십팔일 또 오는 것 같더라고요, 우리나라. 그래서 뭐 거의 대놓고 그냥 계속 압박을 하는 느낌이긴 한데, 엘엔지 관련해서는 동양철관 그리고 한텍, 요거는 지금 뭐 탄소 포집이랑 그 엘엔지 둘 다 엮여 있죠. 요것들이랑 대동스틸부터 해가지고 넥스틸, 화성밸브, 뭐 포스코 인터. 근데 이제 대장급은 동양이랑 한텍 요 두 개인 것 같아요. 얘는 신고가고, 동양은 오늘 좀 돈이 어, 화끈하기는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 위주로 좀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 이슈는 지금 결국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중국이랑 미국, 이 관세가 전쟁이 끝난 건 아니죠. 뒤에 조금 더 심화되나 볼 수는 있는데, 일단은 오늘 선물도 그렇고 그냥 딱 이제 이 상태인 것 같아요. 큰 거 웬만한 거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았다. 어, 크게 한 대씩 치고 받고 했으니까 이제 어중간한 거는 시장에서는 그냥 밋밋하게, 아, 조금 안 좋을 수 있지만 이전 같은 공포감이랑은 좀 거리가 멀어졌죠. 그래서 그 부분, 그 다음에 유럽 측이랑은 좀 협상이 잘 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좀 완벽하게 받쳐줄 수 있는 거는 금리나 키워드 오월달 네, 좀 이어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수급은 어, 조금 아쉽기는 해도 코스피랑 코스닥, 그래도 외국인, 집 나갔던 외국인 언제 돌아오나 했는데 일단 오늘은 좀 매수가 있기는 했어요. 금액이 크진 않지만 삼천억, 그 다음에 코스닥도 천억대, 어, 좀 오랜만에 보죠. 이런 매수세가 있었고, 어, 그 다음에 풋옵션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변동은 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씨피아이 잘 보시면 되지 않을까. 옵션 만기일은 이제 좀 무난하게 넘어간 것 같아요. 나쁘지 않게. 그리고 내일은 이제 피피아이가 있고, 결국 세계 시황 흐름에서는 고 관세, 이게 이제 중국이랑 어떻게 지지고 볶나, 그거 정도가 좀 이제 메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월 중에 중국 무비자, 그 다음에 에이에이씨알, 미국 암학회, 이런 키워드들이 좀 기다리고 있죠. 무, 중국 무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한령 관련해서 화장품이 어디 갔냐, 뭐 이런 종목들. 오늘 파마리서치는 어, 얘는 근데 실적이 얼마나 잘 나오길래, 이런 건 진짜 그냥 세력주 느낌이랑은 완전 다르죠. 완전 실적 베이스로 딱 쭉 가는 애인데, 아, 우직해요. 진짜 잘 팔린다고 하고, 그거랑 나머지 화장품 관련 주들은 마녀공장 삐아 이런 애들은 저 키워드에 따라서 같이 탁 튀기도 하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백이십 선 좀 깼다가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 애들이 있고, 거기서 버티는 종목도 있고, 그래서 화장품은 최근에 좀 끼 좋았던 애들로, 그 다음에 오월 에프오엠씨, 뭐 유월 에프오엠씨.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대선 쪽은 한덕수 관련주가 안 무너지고 좀 계속 부각은 돼요. 부각은 되는데, 이게 결국 좀 출마에 대해서 언급을 직접적으로 하지는 않았었거든요. 그리고 얼마 전에는 뭐 대선에 디귿자도 꺼내지 마라. 근데 이제 정치 테마는 대부분이 그 단독 뉴스가 좀 많습니다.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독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내가 이제 좀 가를 거 가르고 해야 되는데, 자, 일단 한덕수까지 국힘, 신용, 안팎, 대진표. 국힘은 지금 대선 출마 사람들 정말 많거든요. 거기서 이제 뭐 경선, 이제 경선 일정 나왔습니다. 그거는 제가 나중에 주말이나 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, 민주당은 한 명 플러스 삼 김 사 파전 예상. 근데 여기는 뭐 사실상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지만 어, 엄청 유력한 압도적인 분이 한 분이 있죠. 이재명. 그리고서 한덕수 대통령 차출론 공방, 통상전쟁 적임자다. 꼭 가만은 안 된다. 그리고 트럼프 한덕수 유력 대선 후보로 소개받고 전화했다. 뭐 이런 단독 뉴스를 어디서 끌고 와가지고 붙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런 뉴스가 있어요. 그래서 저런 것 때문인지 한덕수 관련주, 아이스크림 에듀, 시공테크 이렇게 해가지고 좀 움직이지 않았나 싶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홍준표 십일 일 시장직 사퇴하고 십사 일쯤 대선 출마 선언 예정. 그리고 오세훈도 십삼 일쯤 얘기는 있습니다. 그리고 유승민도 뭐 이번 주 해서 요쪽 여당이랑 아, 여야, 그냥 저는 여야라고 좀 편할게요. 이게 자꾸 입에 익어가지고 지금 뭐 여야가 없기는 한데 뭐 이제 알아들으시죠? 전 정권 해가지고. 그래서 국힘이랑 민주 이렇게 나뉘는데, 민주는 이재명 당대표 좀 정책주 위주로 보는 게 확실히 좀 유리해요. 그 다음에 여당 같은 경우에는 인맥주들 중심으로 아직은 경선 그 흐름 따라서 이제 잘려가지고 이제 나가는, 아니, 나가는 건 아니죠. 해가지고 못 올라가는 사람이 이제 생길 텐데, 거기서 첫 번째가 이제 네 명으로 추려요. 그 네 명에 누가 들어갈 수 있을까? 지금 지지율 측면에서는 제가 봤던 것들 리서치에서 대부분 일단 김문수가 일 위거든요. 지지율은. 그 다음에 이제 뭐 홍준표, 그 다음에 뭐 한동훈, 그 다음에 뭐 오세훈, 뭐 오세훈, 안철수, 뭐 한 요쯤이 되는 것 같은데, 여기서 이제 네 명을 추린다고 합니다. 아마 이 두 명은 들어갈 것 같고, 여기 세 명, 저는 솔직하게 한 요렇게 둘이서 좀 오락가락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. 해가지고 그 경선도 여론 뭐 백 퍼센트, 그 다음에 이제 뭐 당 뭐 백, 당 오십 퍼센트, 뭐 여론 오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갖다 경선 내용이 좀 달라요. 디테일하게 보셔야 되고, 과연 지금 국힘 측에서는 여러 명, 여기다가 뭐 나경원도 출마하고 뭐 하던데 거기서 누가 남을까? 일단은 네 명 안에 들어가는 사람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겠죠. 그래가지고 그 생각이 이쪽은 인맥주 상당히 좀 중요할 겁니다. 그래서 경선 일정들, 그 다음에 이제 토론회, 경선 일정에서도 토론회가 있을 거고, 토론은 만약에 이제 대선 후보 오월달 초 넘어서는 이제 그때 또 티비 토론회 같은 거 아마 생길 거예요.
각 당의 이제 후보들 해가지고 토론회에서 뭐 서로 누가 누가 정책에 대해서 뭐 상대 거를 좀 파해하고 자신의 정책을 좀 이렇게 해가지고 납득시키나 이런 부분들, 그리고 그게 이제 또 사람들한테 다음날 또 재료가 되겠죠. 그래서 일단은 정치 대선 테마 이쪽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정책 쪽은 일단 이 전 영상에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오늘 지역화폐 기본소득 이쪽 유라클, 코나아이의 웹캐시, 그 다음에 뭐 핑거까지 보면 될 것 같고, 개헌 세종시 이전은 계룡건설이 어, 오늘 움직임이 꽤 괜찮거든요. 이 종목 어, 상당히 세요. 어, 얘는 좀 내려오면 좋을 것 같고, 그거랑 유라테크, 대주산업 뭐 등등. 그 다음에 에이아이 쪽은 와, 얘는 뭐 언제까지 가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인공지능 강국위원회 크라우드웍스부터 해서 솔트룩스, 이스트소프트, 솔트룩스도 조금 눈이 갑니다. 해가지고 다음 주 중에 이제 추경, 에이아이 추경도 있기는 한데, 밑에 요 앞에 구간들을 좀 잘 버티면서 어, 흐름은 좀 준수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거랑 이스트소프트는 백이십 선 이쪽을 좀 다시 계속 try하는 모습이 있고, 마음 에이아이는 또 튈 땐 좀 잘 튀죠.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, 그 다음에 이제 뭐 공공주택, 그 다음에 뭐 대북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이쪽은 저는 이쪽으로 일단은 대북주는 조금 뒤에 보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이제 창투사 시간에도 좀 강했던 게 장중에 있었던 뉴스고, 작년 십이월, 십일월 때도 중소기업 투자 뭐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스타트업 벤처기업의 대규모 투자로 이제 뭐 경제 성장시키겠다. 자, 장중에는 대성창투가 대장이었지만 린드먼 아시아가 상한가에 가고, 디에스 인베, 그 다음에 티에스 인베, 이거 외에도 창투사가 많기는 합니다. 많기는 한데 이 정도. 그리고서 어, 잘사니즘 오늘 그 대선 출마 영상과 함께 그 안에 좀 들어와 있던 것 중에 하나인데, 공약 에너지 고속도로, 요거는 좀 개별 뉴스예요. 이 에너지 고속도로는 단독 뉴스인데 작년 십이월 달 그, 아, 십이월 말고서 당대표 하려고 할 때도 뉴스 언급은 나왔었어요, 실제로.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이제 뭐 배전, 송배전 관련해서 세명전기, 대원전선, 재롱산업, 그리고 변압전선 쪽은 뒤에 실적 기대치 또 있는 애들이어가지고 어, 좀 종목들 많이 내려와 있는 애들 어, 조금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서 스마트 그리드, 이에스에스, 태양광, 신재생 에너지들 이렇게 해서 좀 있고, 모엔즈는 영호남 있는 남부 유벨트 개발 추진한다, 이렇게 해가지고 정책주들, 그리고 그거 외에 여야 둘 다 엮이는 오늘 이제 탄소 포집 기술 관련주들이 좀 셌죠. 그래서 뭐 팔백조 해가지고 탄소 포집 기술, 탄소 포집은 나중에 알래스카 키워드 엘엔지 그쪽도 엮일 수는 있어요. 에어레인, 에코바이오, 그린케미칼, 한텍순으로 좀 상한가를 닫았었고, 한텍은 시간에는 좀 깨졌습니다. 그래도 내일 일단은 에어레인, 그 다음에 한텍 이런 것들은 신고가여가지고 조금 더 보기는 볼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출산 정책주는 내일 에르코스 대장이 돌아와요. 정지였는데 뭐 엄청난 칠천오백 원짜리를 지금 이만 오천 원 두 배, 세 배 땡겨 올리고, 여기서 이제 또 정지가 풀립니다. 그래서 얘랑 이제 꿈비, 오늘 에스에이엠 젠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갑자기 탁 하고 뭐 이런 뉴스가 있기는 한데 이런 건 좀 뭐 스페셜했던 건 아닌 것 같고, 얘가 실적이 좀 괜찮은가 싶어요. 어, 이 움직임은 좀 실적 느낌이거든요. 그 티니핑 관련주죠. 그래도 일단은 저출산은 에르코스, 꿈비, 아가방 컴퍼니 정도로 저는 좀 생각을 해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자리를 아가방은 좀 잘 버텼고 전고점을. 자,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일자리, 이것도 뭐 여야 둘 다 항상 언급 나올 수 있는 애들이죠. 그래서 오일선 자리이기는 한데 조금 이렇게 오늘 지수 흐름이 좋았었는데 아침에 살짝 건드리고 좀 버티기는 해요. 그래서 지수 정책 쪽은 정치 정책 쪽은 내일 혹시나 뭐 지수 오늘 미국 움직임이랑 씨피아이 따라 조금 바뀌긴 할 텐데 살짝 좀 심심하다 싶으면 또 이쪽 반짝반짝 할 수는 있어요. 우리나라 기본적으로 조기 대선이 이제 유월 삼일이고 그때까지 정치랑 이 대선 테마들은 심심하면은 시장에 뭐 별거 없다 싶으면은 중간중간 움직일 수 있는 애들이고 해지 성향도 있기 때문에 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한쪽에는 정리를 계속 해둬야 돼요. 언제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봐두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지지율 뉴스 같은 거 올라오면은 계속 보시면 됩니다. 어, 일단은 지지율이 여기서는 크게 바뀌진 않아요. 음, 해서 어, 이재명, 그 다음에 김문수, 홍준표 뭐 요 정도 순에서 뭐 나머지 엎치락 뒤치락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로봇 같은 경우 삼성 에이아이 로봇 볼리의 구글 제미나이 탑재. 그래서 현재 볼리 하드웨어 개발은 어느 정도 좀 완성이 됐고 이용자 서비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. 어, 이 정도 한다는 거는 이제 조만간 좋은 소식 전해질 수 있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보핏 볼리 저는 이거 좀 많이 기다리고 있거든요. 궁금해가지고 <laughs> 해가지고 바로 좀 사줬으면 할 것 같은데, 아, 이게 좀 바로 나왔으면 하는데, 일단은 어, 뭐 로봇 관련주 오늘 시장에서는 아침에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좀 갭이 좀 많이 뜨고서 슈팅 만들고서 쭉 하고 빠졌는데 얘네들 좀 계속 봐야 돼요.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, 클로봇, 하이젠, 뭐 그 다음에 삼성 쪽 엮이면 이렌시스 이런 것들이 좀 튀기는 하고, 그 다음에 이 뒤에 엔비디아, 뭐 젯센토로부터 뉴스 나올 거는 꽤 있습니다. 저는 올해 로봇은 좀 계속 뭐 하반기까지 좀 메인으로 중간중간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봐야 되는 테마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뒤에 오월 사우디 방문 이런 건 뭐 재건이 좀 엮일 수 있는 부분이고, 어, 뭐 내일도 시장에서 새롭게 테마가 등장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시황 움직임, 일단은 시황이 준수하게 더 올리냐 마냐 이런 거고, 그거에 대해서는 뭐 이제 미국 선물 당일 추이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 좀 영향은 줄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큰 틀에서는 저는 일단 좀 단기적으로는 조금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지수 구간을 조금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, 여기서 그냥 뭐 스트레이트로 가면 좋겠지만 또 출렁출렁 하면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는 해요. 그래서 그것과 합을 맞출 필요가 있지 않나. 그래서 지수 좀 무난하다 싶으면은 요런 방산, 방산 쪽은 한화 계열이죠. 한화 계열 육십일선 좀 지지하면서 시스템, 오션, 에어로스페이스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일단 요 박스권 여기는 슬쩍 좀 밑꼬리 달고 버텨요. 그 다음에 오늘 조금 좋다 싶으니까 바로 수급, 외인 기관 갭 떴는데 외인 기관이 좀 매수 들어오면서 좀 버티기는 했거든요. 그래서 또 다시 신고가 넘어가는지, 유중학제는 이제 그냥 무시를 해버리는 느낌이죠. 그 다음에 이제 현대로템도 십만 원 돌파하면서 좀 overshooting 한번 만들어주고 했는데, 일단은 방산 시리즈, 그리고 네이처셀은 차트 좀 이상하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자리 신고가 이렇게 해가지고 또 넘어가는지, 얘가 완전 신고가는 아니에요. 전고점 자리를 좀 넘기는지, 그리고 나머지 뭐 반도체, 유리기판, 바이오, 로봇, 이차전지 등등 지수 돌리면은 항상 좀 엮일 수 있는, 그리고 바이오 쪽에서는 저 네이처셀도 네이처셀인데 에이비엘바이오 얘도 오늘도 좀 준수하게 천천히 좀 힘을 주는 그런 모습이고, 또 육만 원 try를 할지, 얘는 움직임이 좀 가다가 많이 밀고 다시 올려요. <laughs> 많이 뭐 올리면은 갈 것 하다가 좀 많이 밀고 다시 올려놔요. 음, 이런 모습은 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알테는 뭐 시총 크다 보니까 지수랑 좀 연동되는 느낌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펩트론은 신고가를 조금 눈앞에 또 두고서 올라오고는 있습니다. 얘가 이제 이번에 지수 나쁠 때 엄청 강했거든요. 지수 대비해서 상당히 셌죠. 얘는 역행을 했어요. 그러더니 이제 좀 신고가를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지 않나. 자, 그래서 대선 쪽은 여당 관련, 국힘 관련주들은 음, 이렇게 해서 인맥주, 그리고 아, 이것도 불편하신 분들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여당 야당이라고 하니까 민주, 민주는 정책주, 이렇게 해서 좀 보시면 되고, 어, 뭐 특별하게 탁 땡기는 건 없네요. 엘엔지 쪽, 그 다음에 지수 이런 애들, 어, 그 다음에 뭐 정치, 뭐 큰 틀에서는 여기서 벗어나지는 않습니다. 여기다 뭐 이제 개별주들이고, 오늘 탄소 포집이 엘엔지 키워드랑 뭐 같은 애들이긴 한데, 탄소 포집은 뭐 팔백조 뉴스가 있어서 내일도 좀 더 괜찮은지, 일단은 지수 움직임이랑 장중 외국인 이런 수급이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고, 그래도 지수를 이제 좀 큰 틀에서는 한숨 좀 돌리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뭐 계속 바로바로 쭉쭉 가줬으면 좋겠지만, 그냥 바로 스트레이트로 가기는 조금은 어, 좀 시황이 그렇게 다 해소된 건 아니다 보니까 중간중간 좀 흔드는 내용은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